자, 일곱 번째 게송입니다. 일곱 번째 게송. 어, 일종, 토를 달아드릴게요. 일종 불통이면, 음, 일종에 통하지 않을 것 같으면, 한마음에 통하지 않을 것 같으면, 어? 한마음에 모든 것이 통하지 않는다면 양처실공이라. 양처, 이쪽 저쪽이에요. 이곳저곳, 이쪽 저쪽 실공이라. 무량공덕 잃게 되는 것. 부처님 마음은 무량공덕이 있잖아. 응? 근데 그 부처님 마음에 통하지 않는다. 이것은 시비 분별하는 마음이잖아. 시비 분별하는 마음은 양변이잖아. 그 양변을 여기는 양처라고 말을 바꿔놓은 거야. 양변이나 양처나 같은 말이에요, 보면은. 그 양변 양처가 뭐냐? 순역심, 위순심, 증애심, 취사심. 이게 양변이야. 그게 양처야, 보면은. 그 양변심, 취사심, 양처심, 요것은 중도법과 반대되는 것이지. 그러니까 중생의 법이다 이거야. 중생의 법. 중생의 마음이다 이거야, 보면. 응? 그래서 양처에 이쪽 저쪽에서 실공이야. 부처님의 무량공덕을 잃게 돼. 이쪽을 집착해도 어, 부처님의 무량공덕이 없는 것이고, 저쪽에 집착해도 부처님의 무량공덕이 없는 거야, 보면. 응? 견유몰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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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공, 배공, 응? 이네. 견유몰류하고 종공, 배공이라. 견유라고 하는 것은 하, 인연법을 벗어나야 돼. 인연법을 벗어나야 돼. 인연법을 벗어나야 돼. 그래가지고 그 인연법 있는 걸 자꾸 버리려고 하는 거야. 피하려고 하는 거야. 그럴수록 뭘야? 어? 그 인연을 해서 더 그 인연법에 걸려 있는 거야, 보면은. 그러니까 유를 버려 버릴수록 유에 지니고. 이거는 글자 수를 맞춰주려고 어, 유자로 부르는 거예요, 보면은. 음. 우리가 유무하면 있다 그러면 없다잖아, 보면은. 있다 그러면 없다야, 보면은. 또 유무 할 때 그 무자를 공으로 또 대치를 해서 쓰기도 하지, 보면은. 그러니까 유라고 하는 건 있다에 집착하는 것이고, 어, 무, 공이라고 하는 건 없다에 집착하는 거야. 없다에 집착하는 거. 그래서 견유, 어, 있다라고 하는 마음을 내가 버려야지, 견, 이 보낼 견자, 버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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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이런 마음이 클 것 같으면 버려야지 하는 이 도리에 뭘 빠지게 된다는 거야, 보면. 응? 그러니까 유를 버려 버릴수록 유에 빠지고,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이게 큰 집착이 된다는 거야.
또 종공배공이라. 이 종은 쫓을 종자야. 견자하고 반대되는 말이야. 어? 공돌이 공돌이 공공 공을 쫓아다녀. 어? 고요히 앉아있는 것만이 공부야. 고요히 앉아있는 것만이 공부야. 늘 고요한 것만 찾아다녀 보면. 그래서 조용한 암자 찾아다니잖아. 조용한 톡을 찾아다니잖아 보면은. 그럴수록 배공이라. 어? 진짜 텅 빈 그 부처님 마음과는 멀어지는 거야. 멀어지는 거야. 우리가 공이라고 이야기할 때 그 공은 부처님 마음인데, 부처님 마음을 찾기 위해서 고요한 거 고요한 거 고요한 것이 부처님 마음이야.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배공이야. 진짜 부처님 마음을 배반하게 된다는 거야 보면. 그래서 일종 한마음이라 그랬죠. 부처님 마음이라 그랬어. 어? 일종불통이면 한마음에 모든 것이 안 통한다면, 그 일종 부처님 마음 모든 것이 통하는데 그 한마음에 모든 것이 안 통한다면 양처 실공이라. 양처 이쪽 저쪽 실공이라. 무량공덕 잃게 되는 것. 그 무량공덕이 부처님 지혜죠. 부처님 마음에서 나오는 거야. 일쪽에서 어, 무량공덕이 있는 거야. 근데 일쪽에 통하지 않으면은, 음? 이쪽 저쪽 그 어떤 것도 실공이야. 그 무량공덕이 없게 돼 보면. 그래서 견유, 어? 유를 버려야지. 있다 있다 집착하지 말아야지 말아야지 할수록 집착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그 유에 뭘 폭 빠진다는 거야. 더 집착을 하게 된다는 거야 보면. 반대로 좋은 거 공뚜리를 챙겨야지 공뚜리를 챙겨야지. 물주공인인데 공뚜리를 챙겨야지 주공인할 것 같으면 배공이라. 진짜 부처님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유라고 하는 건 중생의 마음이고 공이라고 하는 건 부처님 마음이라고 봐도 괜찮아. 상대적으로 보면. 응? 그러니까 중생의 마음을 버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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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버려야지라고 하는 그 중생의 마음에 떨어진다는 거야 보면. 응? 부처님 마음을 찾아야 찾아야 찾아야지 종공 찾아야지 그 생각이 다 쫓아가다 보게 되면 종공이야. 부처님 마음 그런 생각이 쫙 나야 하는 자리인데, 에? 부처님 마음을 멀어지게 한다는 거야 보면. 음. 그래서 한 마음에 모든 것이 안 통한다면 이쪽 저쪽 무량공덕 이렇게 되는 거. 유를 버려 버릴수록 유를 버려 버릴수록 견유, 유에 빠지고 몰려 보면 유에 집착한다 이 소리야. 유에 빠지고 이 소리는 유에 집착한다고 이 소리야 보면은 종공, 공을 찾고 찾을수록 배공이라, 어? 공을 등진다. 부처님의 마음을 등진다 이거야 보면. 자, 부처님 한마음에 모든 것이 통한다면, 일정통이라면 아, 그 자리에 부처님 세상이 드러나 헤아릴 수 없는 무량공덕이 생겨납니다. 반대로 한마음에 통하지 않는다면, 일정불통이면 중생의 분별심에서 드러나는 세상이므로 부처님의 공덕이 있을 수 없으니 실공했다 이거야 보면. 응? 중생의 집착으로 어떤 생각 어떤 주장을 하던 간에 이쪽 저쪽의 양면에 떨어지게 되어 부처님의 무량공덕을 잃게 됩니다. 양처의 실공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유는 색처럼 온갖 인연으로 나타나는 법이 있음을 가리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할 때 색에 해당이 된다. 이 소리에 보면은 이것이 잘못된 생각인 줄 알고 유를 버린다고 버렸는데 버렸다는 생각이 남아있어 거기에 집착하고 있는 것을 유를 버려 버릴수록 유에 빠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죠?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아. 반대로 공은 온갖 인연으로 나타나는 법도 공일 뿐, 반대로 공은 온갖 인연으로 나타나는 법도 공일 뿐 그 안에 어떤 실체가 없다는 뜻에서 진리의 실상을 말하는 것인데, 수행자가 이 공을 찾는다고 하면서 공에 집착하고 있는 모습을 공을 찾고 찾을수록 공을 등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중도를 벗어난 양변에 떨어지기에, 양변에 떨어진다, 이 소리는 중생의 마음이죠. 집착심이야. 부처님의 무량공덕을 잃게 됩니다. 그러므로 육조 스님도 제자들에게 하는 마지막 법문에서 법회를 열 때 대중들에게 서른여섯 가지 양변을 벗어난 중도 법문을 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게송 원문에 나오는 양처는 양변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육조 스님 법문할 때 서른여섯, 서른여섯 가지 대대법을, 응? 어, 가지고 법문을 설하라. 이게 이제 유무, 유공, 어, 위순, 위역, 아, 저 위순, 아, 그 다음에 순역, 간택, 애증, 요거 서른여섯 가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그 서른여섯 가지 찾아보게 되면은 이 신심명이 나오는 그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개념을 쫓아가는 것보다도 원리를 터득하셔야 돼요, 원리. 내가 늘 그 원리를 계속 반복하고 있잖아, 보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심명이 딱 떨어지게 되면 바로 그냥 정도가 착 타고 나가야 되고 육조단경을 보고 싹 정리를 해버려야 돼. 부처님 한마음에 통하지 못하면 상대적인 개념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좌냐 우냐, 이것도 양변이야. 난 보수다, 난 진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거 웃기는 놈들이라. 나 보수다 그것도 잘못된 거야. 난 진보다 이것도 잘못된 거야 보면은. 응? 보수라고 하는 건 좋은 것을 지키려고 하는 게 미덕이 있고, 진보라고 하는 건 나쁜 걸 고치려고 하는 미덕이 있어 보면은. 응? 그 보수 진보에 걸림이 없이 오른쪽으로 집착하는 법 없이 편들지 않고 바른 길로 가는 것, 이게 중도법이야. 어? 어. 그래서 중도의 표심을 잡으려고 애를 쓰잖아 보면은. 응? 중도의 표심을 잡으려고 보면. 옳고 그름 사랑하고 미워함, 아, 옳고 그름 십이 조 사랑하고 미워함, 증애, 따르거나 거스름, 어? 순욕, 취하고 버림, 치사 등 치열하게 시비 분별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 그 속에서 참다운 공부, 참다운 정치는 사라지고 맙니다. 참다운 법을 공부하기 위해 분별을 버리고자 하는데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분별을 버리고자 하면 할수록 분별을 버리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다시 분별을 하고 있으니 이게 중생심이지. 아직 중생의 분별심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별심을 버려야 한다면 버려야 할 그 자리에서 다시 분별심을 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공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공에 집착하여 공이라는 말 이면에 숨어있는 진실을 알지 못합니다. 보수라고 하면서 보수의 진실을 몰라. 진보라고 하면서 진보의 진실을 몰라. 이런 모든 것이 공이라는 말뿐인 이미 죽은 개념이 된 공에 매몰되어 진짜 공사상을 등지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보수, 어? 진짜 진보를 등진다 이 소리지. 대부분 사람들은 공도리에 대해 잘 알지 못하면서 막연히 조금 배워 아는 것으로 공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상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입견을 가지고 공도리를 닦고 있다면 오히려 진실한 공을 배척하게 됩니다.
모든 것의 실체를 부정하는 자리에서 진실한 부처님 마음자리가 드러난다는 것이 공사상입니다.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것은 단지 방편일 뿐, 무한히 비설지를 무세상 향미초법 무, 무, 무 하는 것은 방편이다 이거야. 그 무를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느냐? 구경열반을 드러내는 거야. 그 무는 뭐냐? 원리 전도몽상이야. 전도몽상을 벗어나라고 무무 하는 거야 보면은. 이런 방편을 통하여 긍정적인 부처님의 마음자리가 모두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구경열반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 공도리를 공부한다고 하면서 공을 잘못 이해하여 공이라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 공에 매몰되어 공을 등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이 없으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